안녕하세요, 목수쟁입니다. 우리 천지가요, 이걸 설명을 하래요. 아, 미치겠네 그냥. 네, 이게 레이아웃이라는 건데 저희 현장 용어로 말하는 겁니다. 이게 한국식으로 말하는 것은 뭐라 해야 돼? 표시? 표기?
응.
일본말도 있는데 일본말을 안 쓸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들은 인치를 쓰고 있습니다. 이 한 칸의 규격이 치수가 정확히 십육 인치씩 떨어집니다. 자, 보이시죠? 예, 그러면 모든 간격이 십육 인치씩 떨어졌을 때 합판의 사이즈가, 합판의 사이즈가 사 피트, 팔 피트 간격입니다. 그것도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X라고 쳐져 있는 이 부분이 우리 저희들이 말하는 통상 스터드, 기둥자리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서 봤을 때 T가 trimmer, 자, 여기서 자, K, king stud라는 저희들이 쓰는 용어고요. 여기는 이제 backer 자리입니다. Backer라는 것은 무엇이냐? 벽과 벽이 만나는 곳, 즉 힘을 받쳐줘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 만나는 벽. 자, 여기 보시면 이게 backer입니다. 이게, 이게 미리 조립, 조립해 놓은 곳이고요. 또 backer를 조립할 때 예전 초창기 때는 디귿자로 짰습니다. 디귿자. 지금도 그렇게 짜는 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좀 비추고요. 왜 그러냐, T자로 짰을 때는 합판을 다 치고 외벽에서 다 치고 나면 디귿자는 단열재를 집어넣을 수 없는 허당이 됩니다. 허당. 빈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럼 결로가 생기겠죠. 그럼 좋지 않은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처럼 이제 두 더블을 쳐가지고 하나를 덧대주면, 이제 벽체가 이렇게 와서 부딪혀주면 저희들이 나중에 내부에서 단열재 작업을 빈 공간이 없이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 또 지금 보시면 지금 앞에서 우리가 그 은빛미루가 지금 짜고 있는 이게, 제가 아까 말했죠. K가 king stud라는 거. king stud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니면 플레이트를, 플레이트와 플레이트를 이렇게 이 아래로 해서 첫째 벽체 조립을 저렇게 header, 그 다음에 king stud, 그 다음에 나머지 스터드를 조립하는 순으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오시죠. 왜 사 피트, 팔 피트라는 개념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오에스비 합판 제 목조주택용입니다. 뭐, 빌더분들은 뭐 익히 아시겠지만 일반 소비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정확히 보시면 이게 사십, 사 피트입니다. 인치로는 사십팔, 미리는 천이백이십이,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왜 십육 인치 간격으로 저희들이 벽체 이 기둥 간격을 나누느냐?
자, 보십시오. 십육, 십육, 삼십이, 사십팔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그래야지만 저희들이 합판의 길이가 어느 정도가 되든 뭐 십 미터가 되든 이십 미터가 되든 이 간격만 유지를 해주면 저희들이 합판을 외장 작업을 할 때 따다다다다다 붙일 수가 있는 상황, 환경이 되겠죠. 자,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팔 피트, 팔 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피트도 보시면 십육, 삼십이, 사십팔, 육십사, 팔십, 그 다음에 팔 피트 구십육 인치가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예, 이것도 똑같습니다. 아까 십육 인치 간격이죠. 그냥 곱하기 이십 무조건 하시면 어떤 벽체든지 합판을 뭐 중간에 가다 자르는 경우가 안 생기게끔 규격이 딱 나와 있습니다. 목조주택 자재들이 이 규격이 중요해요. 인테리어 목수들하고 저희들은 개념이 틀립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키포인트는 일반 소비자분들이 모르는데, 제가 말한 대로 무조건 자를, 인치자를 걸어서 표시를 십육 인치, 십육 인치, 십육 인치, 삼십이 인치, 사십팔 인치를 하면 안 맞습니다. 왜 안 맞냐? 저희들이 표기를 할 때는, 표기를 할 때는 십육 인치가 맞지만 사실적으로는 십오 코로에다가 저희들이 표시를 합니다. 십오 코로를 했을 때 이게 십오 인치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삼십이가 아니라 삼십일 코로 사분의 일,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사분의 삼십을 다 빼줘야 합니다. 자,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우리 전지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냥 추워 죽겠는데 사람 잡네요, 아주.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줬을 때, 자, 다시 처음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십육에다 표시를 했을 때는 왜 안 되느냐? 인테리어 목수 방법은 뭐 삼백오 밀리미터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갖고 가운데다가 나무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정밀하기 위해서는 십육 인치에다 했을 때와 십오 코로 사분의 일 지점에다 표시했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자, 어, 여기 나무 있네. 잘 됐네. 자, 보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십육 인치에다 표시를 했을 때는 나무가 이렇게 한쪽밖에 안 걸립니다.
이해하실란가 모르겠는데 나 말주변이 없어갖고. 십육 했을 때는 이 끝스라가 걸립니다. 그러면 합판이 왔을 때 반반이 걸쳐야 합니다. 이게 어디에서 중요하느냐, 합판이 이제 다음 장에 만났을 때, 자, 여기 보시면은 십오 사분의 일 지점 있죠. 왜 여기다 표시를 하느냐, 이 십육이라는 기준점에 대한 이 나무의 절반 반반씩 걸리게끔 되는 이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모르면 문자 주세요. 아니, 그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가지고 또 봐보십시오. 따라와, follow me. 자, 합판이 이렇게 치다가 벽체 작업을 했다 가정을 해. 팔 피트가 표시를 해놓으면 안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사분의 삼 인치를 빼주고 표시를 여기다 해주면 나무는 이렇게 받거든요. 그래야 다음 장 합판이 반반씩 저희들이 못을 쏠 수 있는 여건이 되겠죠. 자, 충분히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 뭐 더 이상 모르겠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답변 드릴게요. 그림 그려서 해드릴게요. 이상입니다. 이게 기본 스터드입니다.
어, 들어, 살짝 들어줘.